자동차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
안녕하세요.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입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추천 등급 및 가성비 조합입니다. 최대한 저렴하게 사고 싶다 싶으신 분이라면 프레스티지의 드라이브와이즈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추가하셔서 삼천칠백팔십칠만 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기본 등급이 트렌디가 아닌 프레스티지가 시작이라 기본 옵션 구성이 좋습니다. 엘이디 헤드램프와 엘이디 리어 램프로 외장 엘이디 부분 다 챙기고 시작하고 일 열 전동 시트에 일 열 통풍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로 패밀리카로서의 시트 구성도 이미 충분합니다. 또한 full auto 에어컨과 전동 테일게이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로 편의 옵션 다 챙겼으니까 차 타고 다니면서 불편할 건 없어요. 구십만 원짜리 드라이브와이즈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으로 사각지대 경고장치 챙기고요. smart cruise control이 있으면 장거리 여행 시 편하게 다닐 수 있으니 이거는 넣으면 무조건 이득 보는 옵션입니다. 꼭 챙기세요. 구십오만 원짜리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을 넣어주면 smart cruise control과 연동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을 지원하고요. 기아 커넥트 앱으로 차량을 제어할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쓰다 보면 편한 기능입니다. 이 열 safety power window도 은근슬쩍 끼워 넣어주니까 뒷좌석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넣을 만한 옵션이죠. 하지만 일 번 조합이 이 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옵션이 있는데요. 십이 점 삼 인치의 엘시디 계기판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계기판에도 사 점 이 인치 컬러 엘시디가 들어있죠. 차량 정보 보는 데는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어차피 계기판은 남들에게 보여지는 옵션도 아니니까 필수로 있어야 할 필요는 없겠죠. 프리미엄 steering wheel 없는데요. 하지만 steering wheel이 투톤 가죽이라고 해서 뭐 더 좋아지는 게 있나요? 어차피 똑같은 가죽으로 둘러지는 steering wheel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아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죽 시트 없는데요. 하지만 요즘 현대 기아차의 인조 가죽도 재질은 꽤 좋습니다. 천연 가죽과 비교해서 전혀 뒤처진다는 느낌은 없으니까 괜찮아요. Surround view 모니터 없는데요. 쏘렌토가 좀 큰 차다 보니까 surround view가 있어야 할 것 같다고요? 아니요. 그렇다고 해봤자 중형 사이즈 에스유브이일 뿐이라 후방 카메라만으로도 주차하는 데는 큰 문제 없습니다. 오히려 surround view만 믿고 있다가 접촉사고 내는 경우가 더 많아요. 이 열 수동 선커튼 없는데요. 하지만 뒷좌석에 커튼이 필요하다면 그냥 따로 사서 달면 됩니다. 이거 하나 달자고 삼백만 원 더 주고 노블레스 가기에는 돈이 너무 아까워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없는데요. 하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보는 정보나 계기판에서 보는 정보나 뭐 다를 게 없습니다. 옛날엔 이거 없어도 사람들 다 운전하고 다녔어요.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필수로 있어야 할 옵션은 아닙니다. 적당히 옵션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이라면 노블레스의 드라이브와이즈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해서 사천백칠만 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 번 조합보단 삼백이십만 원 더 비쌉니다. 노블레스 와야 하는 이유가 있죠. 이왕 차 사는데 바늘 계기판, 지금 이천이십이 년인데 말이 안 되죠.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의 엘시디 계기판은 넓어서 보기에도 좋습니다. 프리미엄 steering wheel도 프레스티지에서 딱 한 등급만 더 올라오면 챙길 수 있는 건데 이거 보다가 일반 steering 보잖아요? 진짜 되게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steering wheel이라는 게 매일매일 만지는 거기 때문에 이쁘면 이쁠수록 좋습니다. 이거는 챙길 수 있을 때 챙기는 게 좋아요. 시트도 인조 가죽에서 천연 가죽으로 바뀌는데 확실히 인조 가죽은 좀 비닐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그런데 천연 가죽은 진짜 가죽 같습니다. 아니, 가죽이죠. Surround view 모니터는 아무래도 이 차를 처음 운전하시는 분이라면 어지간하면 챙기는 게 좋다고는 생각합니다. 주차하는 데 있어서 surround view만큼 도움이 많이 되는 옵션이 없죠. 이게 surround view 있는 차를 좀 타니까 쏘렌토뿐만 아니라 카니발급도 그냥 장난감 차 주차하는 기분으로 주차할 수 있더라고요. 뒷좌석 이 열 수동 선커튼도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선 어지간하면 챙기는 게 맞더라고요. 햇빛 때문에 애들 자다가 눈 찡그리는 거 보면은 되게 안쓰럽거든요. 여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꼭 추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것만 있으면 내비게이션 자주 볼 필요 없고 계기판도 거의 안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운전할 때 전방만 보면 되니까 눈이 편안해져요. 이 번 조합이 삼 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게 있는데요. 이 열 이중접합 차음유리 없습니다. 하지만 앞좌석에는 이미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적용되어 있죠. 그것만으로도 주행 중에 풍절음은 거의 다 막아줍니다. 물론 이 이 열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살짝 욕심이 나는 옵션이긴 한데 뭐 그렇다고 큰 차이가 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필수로 챙겨야 할 옵션은 아닙니다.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 없는데요. 아니 근데 후방 카메라 있겠다, 후방 센서 있겠다, 후방에 관련된 옵션들 다 있는데 여기에 굳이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까지 있어야 할까요? 오히려 차가 괜히 쫄아서 급브레이크를 막 밟아대니까 저는 이게 불편하더라고요. Ambient mood lamp 없는데요. 하지만 ambient mood lamp 어차피 낮에는 잘 보이지도 않고요. 밤에 봐도 그냥 문에 조금, 대시보드에 약간 들어가 있는 정도라 필수로 있어야 할 옵션은 아닙니다. 퀼팅 나파 가죽 시트 없는데요. 나파 가죽 좋긴 합니다. 퀼팅도 이쁘죠. 하지만 이거 앉으면 뭐 보이나요? 앉으면 느껴지시나요? 아니죠. 아무것도 느낄 수도 볼 수도 없는 거죠. 그럼 굳이 챙길 필요가 있을까요? 그래도 이 나파 가죽이 좀 아쉽다 싶으신 분이라면 상위 등급 올라가지 마시고 그냥 백십오만 원짜리 육 인승 시트 옵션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열은 독립 시트가 되면서 전좌석 가죽은 퀼팅 나파 가죽으로 바뀌니까요. 운전석 전동 익스텐션 시트 없습니다. 운전석에 허벅지 지지대가 늘어나는 게 좋기는 한데 사실 없어도 운전하는 데는 큰 지장 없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허벅지가 엄청 긴 편이 아니시라면 이거 늘리고 타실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저는 이거 필수 아니라고 봅니다. 풀옵션에 가까운 조합은 어떤 게 있을까요? 시그니처에 드라이브와이즈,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하면 사천삼백육만 원입니다. 이 번 조합 대비 백구십구만 원 올랐죠. 확실히 이 열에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있으면 외부 방음에 도움이 되긴 합니다. 있고 없고의 차이는 확실히 느껴지고요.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도 혹시나 싶은 후방 주차 충돌을 막는데 도움이 되기는 합니다. 아무래도 사람이 정신없을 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다 안 보이고 안 들리니까요. Ambient mood lamp도 별거 아닌 것 같긴 하지만 야간에 내부 너무 시꺼먼 차보단 라이트가 은은하게 들어와 있는 차가 분위기가 좋기는 합니다. 돈 쓴 티가 나기도 하고요. 퀼팅 나파 가죽도 재질뿐만 아니라 퀼팅으로 바느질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고급스럽긴 합니다. 여기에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간다? 진짜 외제차 부럽지 않은 고급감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운전석 전동 익스텐션 시트로 허벅지까지 받쳐주기 때문에 아이들 태우고 여기저기 장거리 많이 다니실 아버님들은 본인을 위해서라도 시그니처에서 시작하시는 게 맞습니다. 삼 번 조합이 사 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게 있는데요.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엠에프알 타입의 엘이디 헤드램프로도 야간 운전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반드시 프로젝션일 필요는 없고요. 십구 인치의 전면 가공 휠이 없는데요. 하지만 하이브리드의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연비라는 거 잊지 않으셨죠? 쏘렌토의 경우 십칠 인치에서 십구 인치로 휠이 커지는 순간 연비도 리터당 일 킬로미터나 떨어지게 됩니다. 도심 연비는 더 많이 떨어지고요. 굳이 내 돈 내가면서 자동차 연비를 낮출 필요가 있을까요? 기아 디지털 키 없는데요. 하지만 본인이 아이폰을 쓰신다면 이 기아 디지털 키는 전혀 쓸 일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가 훨씬 편해요. 디지털 키가 생각보다 손에 안 가더라고요. 열두 개 스피커에 크렐 오디오 없습니다. 하지만 패밀리카일수록 노래 크게 들을 일이 없는 건 다 아시죠? 왜냐면 아이들이 뒤에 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디오엔 굳이 튜닝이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풀옵션은 얼마일까요? 시그니처의 드라이브와이즈, 헤드업 디스플레이, 스타일, 스마트 커넥트, 크렐 사운드 추가하면 사천오백사십육만 원입니다. 삼 번 조합 대비 이백사십만 원 올랐습니다. 스타일 넣게 되면 헤드램프가 더 이뻐집니다. 또한 프로젝션의 빛 직진성이 더 좋기 때문에 야간 운전 시 도움도 많이 되고요. 전면에 방향 지시등도 디알엘 모양의 엘이디로 바뀌니까 더 번쩍거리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휠은 십구 인치로 커지면서 연비가 살짝 떨어지긴 하지만 대신 뽀대를 챙겼잖아요. 그러면 된 겁니다. 스마트 커넥트엔 이것저것 옵션이 많이 들어있긴 한데 일단 기아 디지털 키를 넣으면 신용카드 같은 카드키를 하나 주거든요. 이걸 지갑에 넣어두면 급할 때 차키가 없어도 문 열고 시동 걸 수 있으니까 뭐 좋긴 하더라고요. 빌트인 캠도 뭐 소리가 녹음이 안 되는 게 아쉽긴 하지만 보조로 다는 블랙박스다 생각하면 또 괜찮고요. 마지막으로 열두 개 스피커에 크렐 오디오. 이거 산타페랑 가격은 똑같은데 스피커는 두 개 더 넣어줍니다. 노래 듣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또 포기할 수 없는 옵션이기도 하고요. 한눈에 보는 옵션표입니다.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실 분들은 일 번 조합 삼천칠백팔십칠만 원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전좌석 열선 시트에 앞좌석 통풍 시트, 전동 테일게이트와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smart cruise control까지 요즘 차들에게 요구되는 옵션들 빠지지 않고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최신의 옵션을 더 챙기고 싶다 싶으신 분이라면 삼백이십만 원 더 주시고 이 번 조합 사천백칠만 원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십이 점 삼 인치 엘시디 계기판에 천연 가죽 시트, surround view 모니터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풀옵션 차량에 아쉽지 않은 옵션 구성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나는 이왕 사는 차 고급감을 좀 챙겨야겠다 싶으신 분이라면 백구십구만 원 더 주시고 삼 번 조합 천삼백육만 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열에는 이중접합 차음유리 들어오고 실내에는 ambient mood lamp와 퀼팅 나파 가죽까지 들어옵니다. 이번 조합에서 이백만 원만 더 주면 되니까 고급감이 아쉬운 분이라면 삼 번 조합 많이 구매하시겠죠. 하지만 이왕 사는 차 풀옵션을 사야겠다 싶으신 분이라면 이백사십만 원 더 주시고 사 번 조합 사천오백사십육만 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프로젝션 타입의 엘이디 헤드램프와 기아 디지털 키, 빌트인 캠까지 빠지지 않고 다 챙기게 되는 옵션 조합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일 번 조합 아니면 삼 번 조합 추천드립니다. 이 번 조합도 뭐 좋기는 한데 여기서 이백만 원만 더 주면 고급감이 확 살아나는 삼 번 조합이 되는 거거든요. 어차피 중형 에스유브이는 한 번 사면 오래 타기 때문에 저는 삼 번을 사서 타는 내내 행복하게 탈 것 같습니다. 동급 차종 비교해 보겠습니다. 크기를 먼저 비교해 볼 텐데요. 이번에 확 커진 스포티지와 국산 에스유브이의 가장 큰 형님인 팰리세이드를 놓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스포티지는 쏘렌토에 비해 길이는 백오십 밀리미터, 폭은 삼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 육십 밀리미터, 높이도 삼십오 밀리미터 더 작습니다. 모든 수치에서 작기 때문에 실제로 봐도 급 차이가 확 느껴지죠. 특히 길이와 휠베이스에서 차이가 크기 때문에 실내에서 느껴지는 공간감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에 비해 팰리세이드는 쏘렌토에 비해 길이는 백팔십오 밀리미터, 폭은 칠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 팔십오 밀리미터, 높이도 오십오 밀리미터나 더 큽니다. 역시 큰 형님답게 차량 크기 어마무시하죠. 참고로 스포티지와 쏘렌토의 크기 차이보다 쏘렌토와 팰리세이드의 크기 차이가 더 많이 납니다. 진짜 큰 차를 원하신다면 팰리세이드 가셔야 돼요. 차량 가격 비교해 보겠습니다. 쏘렌토 이 점 이 디젤과 팰리세이드 삼 점 팔 가솔린, 스포티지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를 놓고 비교하겠습니다. 삼 번 조합 기준으로 봤을 때 쏘렌토 디젤은 쏘렌토 하이브리드에 비해 백십일만 원 더 저렴합니다. 팰리세이드 삼 점 팔은 사백오십오만 원 더 비싸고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삼백칠십구만 원 더 저렴합니다. 이렇게 보니 차량 가격만 놓고 보면 왠지 쏘렌토 디젤이 땡기기는 하고요. 스포티지 일 점 육 하이브리드는 생각보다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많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네요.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유류비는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휘발유 천육백오십 원, 경유 천팔백오십 원 기준으로 봤을 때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킬로미터당 백팔 원이 소모되고 십만 킬로미터 주행 시 천칠십팔만 원의 유류비가 발생합니다. 그에 비해 쏘렌토 디젤은 비싼 유류비 때문인지 이백삼십사만 원 더 드네요. 팰리세이드는 같은 휘발유라고 할지라도 연비가 워낙 안 좋기 때문에 팔백십팔만 원 더 들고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같은 powertrain이라고 해도 차가 작아서 연비가 좋기 때문에 구십만 원 덜 듭니다. 그래서 차량가액에 취등록세 더하고 오 년 동안의 자동차세와 십만 킬로미터의 유류비까지 포함하여 다 계산해보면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총 오천칠백칠십육만 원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에 비해 쏘렌토 디젤은 처음엔 백십일만 원 저렴했지만 나중엔 오히려 이백팔십일만 원 더 비싸지고요. 유류비뿐만 아니라 이천이백 씨씨의 자동차세 때문에 유지비가 많이 든 거라고 볼 수 있죠. 팰리세이드도 처음엔 사백오십오만 원 비쌌지만 나중엔 천육백오십오만 원 더 비싸집니다. 연비도 연비지만 삼 점 팔 대배기량의 무시무시한 자동차세가 쏘렌토 하이브리드와 팰리세이드의 사이를 확 벌리게 되는 거죠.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처음엔 삼백칠십구만 원 저렴했지만 나중엔 사백구십육만 원 더 저렴해집니다. 유류비에서 덜 들기 때문에 확실한 급 차이가 느껴지는 비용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격표 한 줄평 하겠습니다. 하이브리드가 처음 살 때 큰 돈 들어가서 그렇지 막상 사고 나면 연비도 좋고 소음 진동이 적어서 주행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제 대세는 하이브리드죠. 일 년 반을 기다리는 한이 있더라고 해도 어지간하면 하이브리드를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로써 가성비 조합과 동급 차종 비교는 끝났고요. 어떤 차를 구매하실지 마음의 결정은 되셨나요?